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500.
일주일 만에 다시.
자, 그럼 첫 번째 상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7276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인스코비 5,550원에 30%입니다. 저점인 줄 알고 매수했는데 빠지네요. 꼭 봐주세요. 많은 지식 없이 하니까 어렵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지금 손실권에 있는 상태인데요. 전문가님, 인스코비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인스코비 5,550원에 들고 계신 분들은 과연 바닥일까? 이거는 차트를 보면 바로 답이 나올 것. 보시면 이 종목은요, 2018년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의 저점이었어요. 제가 12월 24일 날 무슨 방송을 했냐면은 바이오 제약도 특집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때 바닥이니까 지금 사면 좋겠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거의 뭐 90% 이상의 종목들이 다 시세가 발생을 했죠. 자, 그때 이제 인스코비 같은 종목들도 바닥을 만들고 쭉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4,000원짜리 주식이 6,000원 넘게 올라갔으면은 이미 한번 시세를 좀 준 거예요. 그러니까 5,500원이라는 가격이 올라갈 때 사신 건 아닌 것 같고 내려갈 때 사신 것 같아요. 그죠? 내려갈 때 샀으면은 그게 바닥이 아니라 하락하는 과정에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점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구간이죠. 그래서 인스코비는 이미 이때 1월 10일 날에 지난주 금요일이죠. 한번 시세를 발생시키고 무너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구간이냐면 천천히 모아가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주가라는 게 한번 급등했다가 또 가는 것보다는 한번 급등하고 눌렸다가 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천천히 모아가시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미 물량을 다 사셨다면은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5,000원을 깨고 내려간다. 5,000원을 가격을 많이 지켜주지 못한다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의도치 않게 장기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만약에 이거를 장기 투자로 그냥 앞으로 한 6개월 정도 볼 거예요 라고 하시면은 상관없어요. 근데 제 생각에 그렇게 들어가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단기 투자자라고 하시면은 5,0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장투자라고 하신다면은 걱정하실 거 없으니까 그대로 쭉 가져가시다가 6,000원 넘어갈 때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인스코비였습니다. 5,000원을 깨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말씀하셨고요. 장기로 보신다면 6,000원대 목표가 잡아주셨습니다. 자, 다음 상담은 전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대아티아예요.
네, 대아티아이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매수가 9,000원인데요.
네, 비중은요?
비중은 100%요.
네, 아, 이 종목만 가지고 계신 거예요, 시청자님?
예.
네. 어떤 이유로 이 종목만 매수를 하셨을까요?
그때 잘 가길래 그랬더니 영 안 돼서 또 추가하고 추가하고 해갖고
네.
아, 조금 더 추가 매수하셔서 지금 이 단가까지 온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좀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가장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네, 바로 한번 전문가님께 물어보도록 할게요.
예, 예, 감사해요.
네, 전문가님, 대아티아이 9,000원에 100% 이 종목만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해요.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을까요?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요. 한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네.
수고하시네요.
요거 매수하신 시기, 네네.
아, 이것이 다, 통 가질 않네요. 제가 사니까 9,300원 정도 사갖고요.
네네.
사갖고 지금 안 가길래 또 물을 탔어요. 좀 내려와서 더. 그랬는데 6,000원까지 내려왔는데 무서워서 이제 못 샀는데 그냥, 아이고, 그냥 사버렸더니 또 사도 가지도 않고 이렇게 생겼네.
네네. 이거 언제쯤 사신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9,300원 정도 그때 샀어요.
9,300원이니까 뭐 한 9월달 정도?
예, 예.
그죠? 그때 사신 거죠?
예, 예.
일단 추가 매수 하신 거는 잘하신 거고, 만약에 좀 더 내려와서 샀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일찍 추가 매수를 하신 거죠.
예. 예, 그때 6,000원까지도 갔었는데, 그때는 무서워서 또.
그죠? 예. 그러니까 그때 샀으면 진짜 좋았는데.
예.
자, 알겠습니다. 일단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요즘에 그 남북경협주가 좀 바뀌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뭐 철도 얘기 나오면서 철도주가 제일 좋았었는데, 그 다음에 갑자기 또 저기 뭐 북한에 식량 지원한다 그래서 오늘은 경농 같은 종목들이 또 상한가 가기도 했고요.
아. <coughs> 예.
그러니까 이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철도가 지난번에 그 철도 착공식 한번 있었잖아요.
예. 예.
그게 있은 이후로 시장에서 관심이 좀 멀어졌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종목도 가고. 자, 일단 제가 봤을 때 만약에 현금 여력이 더 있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100%라고 하시니까 그게 맞게 전략을 한번 드려볼게요.
예. 예.
자, 일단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해요.
주가를, 네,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종목은 9,000원 위에 들어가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9,000원대.
아, 예.
예, 우리 시청자님께서 들어가신 가격대가 딱 우리 사기 좋은 가격대였어요. 그래서 그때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이 아직까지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보여지고요.
예, 예.
다행히 단가를 낮추셔서 다행인데 여기서 못 산 게 전 너무 아쉬워요. 저기 샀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죠?
예, 예. 저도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예, 지나갔으니까 일단 말씀해드리자면은 이 종목은 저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예. 예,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남북경협주라는 것 자체가 쉽게 끝날 만한 재료가 아니잖아요.
예.
그죠? 아직 정상회담 하지도 않았고 철도 착공식 뭐 있긴 있었지만 아직 삽도 안 펐고, 그래서 나올 만한 일정들은 많이 있고요.
예.
철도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올해 우리 정부의 그 플랜 중에서 뭐 그 광역철도라든지 GTX 같은 얘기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요.
예.
한 가지 부담스러운 거는 너무 이 종목만 갖고 있으니까 요즘에 올라가는 걸 못 사잖아요.
예. 그런 게요.
그게, 그죠? 그래서 제 결론을 드릴게요. 일단 현재 제가 봤을 때 9,000원까지 한번 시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한 일주일에서 2주일, 한 일주일 정도 사이에 9,000원까지 한번 시도는 나올 걸로 저는 보여져요.
아, 근데 9,000원에 팔기는 또 그렇죠.
그러면은 그래도 팔아야 됩니다.
그래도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네. 저는 9,000원까지 올라가면은 거기에서 절반 매도 좀 드리고 싶어요. 절반.
절반.
네.
예.
이거 어차피 처음 매수하신 가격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손해 없이 나오는 것만 하더라도 아주 잘하신 거예요.
예. 아.
손절 안 하신 것만 하더라도 이거는 다행이니까 9,000원에서 절반 매도합시다.
예.
일단 올라가면은.
예. 예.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는 이제부터 눈치 싸움 해야 돼요. 반 팔고 나서 만약에 주가가 잘 간다고 하면은 저는 한 10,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거라고 봐요. 9,000원 잘 돌파하면은.
아, 돌파하면요?
그러면은 그쵸. 그러면은 9,000원 갔을 때 일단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반 파시고 나머지 이제 물량들은 10,000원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만약에 9,000원은 넘어갔는데 9,100원, 200원대에서 막 힘들게 못 간다. 그럼 나머지 물량들도 조금 조금씩 정리해 주셔야 돼요. 힘이 딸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수익을 많이 내시겠다는 욕심 내시기보다는 손해 없이 나온 것이 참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 예. 예.
만약에 9,000원에서 반 팔았는데 주가가 밀렸어요.
예.
가지 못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종목은 한 7,000원 정도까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거기서 뭐 하냐면 추가 매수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또 시간이 또 굉장히 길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이제 장기 투자를 보신다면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지겨워서 난 나가고 싶다.
예.
그러시면은 9,000원까지 갔을 때 상당히 많은 물량들을 정리해 주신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잘 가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제가 오늘 공개 방송에서도 오늘 정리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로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9,000원대에서 정리.
예. 근데 9,000원 넘어가지는 않겠구만요.
네. 네, 다시 한번요.
9,000원 넘어가지는 않겠어요.
지금 넘어갈 수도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9,000원에 물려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예.
그래서 이 자리 넘어가려면은 지금 11월 달에 도전했다 실패했고요.
아,
12월 달에 도전했다 실패했고요.
예.
이번에 올라가면 세 번째 시도예요. 근데 보통 이 주식도 3, 3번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세 번째 실패하면은 좀 오랫동안 쉬었다 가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 상승 시도로 보여서 제가 그렇게 9,000원에 대한 전략을 드린 거예요.
아, 예.
이해되셨죠?
예, 예, 예.
네.
감사해요.
그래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도 많이 있으니까 너무 여기에만 매여 계시지 마시고요. 일단 본전에서 물량 좀 줄입시다.
예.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다시 전화 주시고요.
수고하셨어요. 예, 예, 예.
네.
예.
네, 대아티아이 전략 말씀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상담은 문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7004님의 문자입니다. 케어랩스 매수가 27,000원 비중 10% 꼭 진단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손실폭이 정말 큰 상태인데요, 전문가님. 케어랩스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자, 이 종목이 이제 헬스케어 바이오주인데요. 주가가 보니까 많이 내려왔어요. 그죠? 근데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장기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지금 자리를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이 케어랩스 종목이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은 사람들 관심이 없어요. 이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인지도 모르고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기대하는 건 뭐냐면은 실적이에요. 이번에 실적이 제 생각에는 2월달 아니면 3월달에 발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실적이 작년보다 괜찮은 실적이 나온다고 하면은 지금 주가는 굉장히 저렴한 구간이 맞아요, 또. 그래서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거래가 없는 게 문제이고 사람들의 관심이 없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실적이라든지 좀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면은 저는 올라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매수하신 가격인 27,000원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저는 목표가를 25,000원으로 낮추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냥 가져가서 손실 마감하느냐? 아니죠. 여기서부터는 추가 매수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는 18,000원 밑으로 내려가면은 한 5%에서 10% 정도는 추가 매수를 하셔서 단가를 낮춰놓으신 다음에 목표 25,000원 보신다면은 이거 상반기 안에 충분히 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어랩스 전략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상담 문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6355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필룩스 매수가 13,900원에 20%입니다. 진단 꼭 좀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전문가님, 필룩스는 어떤 진단이 필요할까요?
야, 이 종목이 제가 진짜, 진짜, 진짜 많이 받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냐면은 양봉 나올 때 파시라 그랬어요. 자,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룩스는 어떤 기업이냐면 최근에 JP모건 헬스케어 참가 기업이기도 하면서 관련 호재들이 많이 나왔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1월 8일 날에 22%짜리 장대 양봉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 날에 무려 6% 추가 상승을 보여서 15,000원을 딱 찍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무너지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한번 파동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14,000원 넘어가면서부터 계속 매도하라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더 간다고 막 더 가는 거니까 가져갈래요라고 어디서 그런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소문들이 투자자 사이에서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당장 내일, 내일 모레 급락할 종목인데 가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지켜만 봤는데 결국엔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올라가더라도 13,000원대의 매물벽이 생겨가지고 쉽게 돌파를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매도가 다 지나갔어요. 좋은 기회 놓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장기 투자를 보신다면 본전까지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만약에 길어진다고 하면은 진짜 긴 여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장 만약에 진짜 오래 걸린다 그러면 한 6월까지 6월 달에 또 바이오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길어지면 6월까지 보고요. 만약에 운 좋게 빨리 올라온다고 하면은 한 다음 달 정도에는 본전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신다면 한 달, 그리고 길어지면 6월 달 안에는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다음번에는 이런 타이밍에 잡지 않도록 조금 더 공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필룩스 다음 달 정도까지는 본전권이 가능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6월까지도 가능하겠다라는 말씀 해드렸고요. 다음 상담은 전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세요?
사이토젠이요.
네, 싸이토젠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기, 15,900원에 약 25%요.
네, 15,900원에 25% 손실이 지금 꽤 큰 상태네요, 시청자님.
네네.
네, 많이 속이 상하실 것 같아요. 빠르게 한번 진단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전문가님 싸이토젠 15,900원에 25%. 이 종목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한번 좀 볼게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사신 지 오래되셨네요, 그래도.
네.
그죠? 아, 그때 좀 팔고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텐데 상장 초기에 사신 것 같아요.
네, 있었어요. 네네.
상장되고, 그죠?
네.
자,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분석 한번 해드리면은 이 종목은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좀 장기전으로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예.
혹시 다른 종목 대저 상황은 좀 어떤가요?
네. 다른 건 조금 수익 난 게 있어요.
네네. 괜찮아요? 그래도 다행이네요.
네.
왜냐면 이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은 싸이토젠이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계속 밀리다가 작년 말에 바닥이 나왔어요, 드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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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얼마냐면 10,000원대입니다.
아, 예.
10,000원대 바닥을 치고 이제 한 10% 20% 정도 약간 올라오고 있는 상태예요.
네. 예.
그러니까 시간 갖고 더 기다리시면은 매수가 본전까지 갈 수도 있는 구간인데 이제 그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수익을 내겠지만 못 기다리는 사람은 중간에 힘들어서 다 팔고 나갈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투자자들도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다 팔고 있어요. 벌써 물량들을 막 던지고 있고 아유 망했구나, 딴 거 해야겠다 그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저는 금방 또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요.
예. 예.
제가 요번에 이제 실적이나 이런 걸 좀 보니까 그래도 작년보다는 좋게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실적이 얘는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한 3월 달쯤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때 3월 달에 실적 보고 나면은 주가는 현 구간 대비해서 훨씬 높이 한 15,000원 구간까지는 저는 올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좀 되고요.
예. 예. 예.
만약에 주가가 다시 한번 10,000원까지 내려갔다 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는 장기 투자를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한 3월까지 보유가 가능하시다면은 누가 뭐라도 한번 가져가 보시는 걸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네. 예. 네.
주가가 다시 한번 10,000원 구간까지 내려오면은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네.
거기가 두 번째 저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쌍바닥이라 그러죠. 쌍바닥이 완성이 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한 15,000원까지는 상승 전망을 하니까요.
네.
거점 가가지고 좀 손해를 많이 줄이신 상태에서 나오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주가가 10,000원을 이탈해서 뭐 9,000얼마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추가 매수 한 번 더 들어가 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뭐 안 내려온다면 사지 마시고요. 혹시 내려온다면은 좀 사무셔가지고 단가를 낮춰놓으시면 도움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목표가 15,000원까지 보시면은 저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좀 지루하시겠지만 좀 가져가 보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또 너무 여기에 묶여 계시면은 또 시장에 돌아가는 좋은 종목들 못 사시니까 제가 또 공개 방송에서 좋은 종목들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시간 되시면은 야간 방송도 한번 오셔서 시장 트렌드 어떤 종목 있는지 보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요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네.
네, 싸이토젠 상담 도와드렸고요. 빠르게 마지막 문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3003님입니다. 적풍님 꼭 진단 부탁드려요. HDC 25,200원에 40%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이 종목 가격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자, HDC 하면은 우리 과거에 현대산업개발이었다가 이제 두 개를 쪼개졌죠. 자, 이제 그쪽의 종목인데, 어쨌든 요 기업들은 현재 구간이 바닥이라고 생각하고요. 장기 투자로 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차트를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원래 1조 원이 넘었다가 지금 9천억대로 좀 줄어들었어요. 주가 하락하다 보니까. 근데 현재 주가는 어떤 자리냐면은 15,000원, 16,000원대에서 바닥을 이쁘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시간 문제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지금 여기 이제 뭐 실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일단 HDC 그룹의 지주사다. 그럼 이 회사 아래에 있는 기업들이 뭐냐면은 거의 건설이나 또 뭐 면세점이나 이런 쪽에 이제 재료들이 많이 있는 종목이고요. 실적은 이번에 뭐 쪼그라들 수는 있겠습니다만 뭐 기업 분할로 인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실적 발표가 나온 이후에 올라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22,000원까지 가는 거는 저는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 보고요. 어차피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보신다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25,000원 매수하신 구간대에서 현재 매물이 많이 보여가지고 그 가격대까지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저한테 진단 요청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공개방송에서 요거 계속 봐드릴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찾아와 보시고요. 일단 실적 발표가 나온 이후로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실적 아마 빠르면 다음 달쯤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마지막 악재니까 털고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수가까지는 어렵지 않게 저는 도달할 걸로 생각하고요. 시간 문제다 답변 드리는 걸로 할게요.